빨리 가.
방어!
안 시켜준다.
좀 정도 사막인 걸? 지금 치열한 전쟁.
아니, 너 저쪽으로 가야지. 너 오빠랑 편이잖아. 어? 오빠랑 편이야. 너 저쪽으로 가야 돼.
그런 치열한 전쟁. 여기는 나의 필살기.
응? 빨리 저쪽으로 가. 오빠랑 같은 편. 아빠는 혼자. 둘 대 2대 1.
아빠는 너무
빨리 빨리 가. 응?
그만 방어!
나
안 시켜준다.
덤벼?
이거 해야 된단 말이야.
<laughs> 가사로운 놈. <laughs> 변신. 넌 누구냐?
넌 난 누구냐? 안 되겠다. 이단 필살기. 도끼! <laughs>
<laughs> 가사로운 놈. 널 두 토막을 내주겠다. 덤벼라.
당당 필살기 회오리 회전!
무서워서 오지도 못하는구나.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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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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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니, 비겁하게 뒤에서 공격하는 게 어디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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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 아니, 이거 쌍팔이로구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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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야! 너 엄청 나쁜 거야.
야!
부족하잖아. 나 말랑말랑해, 말랑말랑.
미안해. 야, 그거 딱딱해. 그것도.
말랑말랑해.
어, 왜 뒤로 와? 아!
누가 나한테 덤빌래?
야! 야, 야, 그거 진짜 위험해. 야, 야, 야.
살려줘!
덤벼!
오빠로 갈게.
누구야?
자기 차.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싸우다가?
자기.
안 되겠다. 비닐 하나 더 써야 될 것 같아.
안 돼. 그건 좀 아니지.
왜?
좀 빨리 도와줘! 이준! 야, 이준! 이준, 너 케이크 안 먹을 거임?
엄마가 먹을 수 있다고 했다.
그러면 빨리.
가요! 뭘?
야야야.
뭘?
야, 그건 뭐 하는 거야? 덤벼 빨리.
야, 준아, 빨리 칼 들어!
안 되겠다.
덤비라고.
피카츄 다이스!
<laughs> 야, 빨리 칼 들으라고. 그래! 가자! 핫! 핫! 도와줘! 하지 마! 오빠도 도와줄게. 같이 싸우자.
잠깐만.
덤벼라!
도와줘.
잠깐만.
아, 빨리! 도와줘!
싫어. 잠깐만. 지금 안 도와줄 거야.
나비를 치기!
비겁하게.
차!
비겁하게 도망가냐? 나 저 띠 하나만 주면 안 돼?
안 된대. 망가지면 아빠가 빼야 돼.
이거 왜 안 돼?
오, 슬리건 발사.
하이!
발슬리건 발사. 야, 빨리 뒤에서 통제 받는데 어떡해. 오빠를 줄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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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좋아!
인지를 잡았다! 인지를 잡았다!
야!
손들어!
차! 차!
손들어! 인지를 잡았다고! 너네 팀을 잡았다고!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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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그 노래 안 해.
왜?
안 하는 재미 하나도 없어.
준아 빨리 도와줘. 이 도끼를 줄게.
아, 블록놀이 하면 돼. 무서워서 덤비지를 못하는구나. <laughs>
아, 아까운데. 뺏을 수 있었는데.
가와 좀.
예!
하나도 먹었어. 뭐해?
아! 아! 부상, 부상, 부상. 아. 아.
나한테 까불어.
치명상이다, 치명상. 아, 왼손을 쓸 수가 없다. 아.
<laughs> 왼손 쓸 수 없다고.
나에게는 오른손이 있지.
나한테 오른손 오른손이 다 있지.
예!
준아 저 칼 들어. 준아 저 칼 들어.
덤벼라!
맨날 못 쓴다면서 왜? 이길 수 있어? <laughs> 거기서 치명.
협공을 하다니. 니네 편은 도망갔다.
가지고 뭐해? 내 반대기 작전이야.
야야야, 던지는 건 안 되지. 하지마, 던지는 거.
치명상 입었다.
학교 평생 아니다.
<laughs> 빨리 깨!
야야, 다쳐. 니네 편 인질로 잡았어. 협상해라 빨리. 항복해.
협상을 못한다. 거기
다친다고. 다친다고.
좀 풀어.
어? 인질을 잡았다고. 아!
거기서 이제
괴롭힌다. 아!
놔! 놔!
아!
놔라고.
너.
반드시
오른 왼손 못 쓴다며!
다 나왔다.
아니, 뭔 세 번만 했다. 아니, 좀 빨리.
예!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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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공격해!
야, 맞아. 그러다가
빨리 일어서!
나 가는 거야.
줘봐, 맞는다니까 이 자식.
아!
소리 지르지 마. 소리 지르지 마.
오지 마! 아!
소리 지르지 마.
아!
아, 항복해. 아, 소리 지르지 말고. 항복해라. 빨리 설득해. 항복하라고. 항복하라고 설득해.
알겠다고, 알겠다고!
설득하라고.
알겠다! 아니, 시험 보지 마시고.
그만해.
예!
아.